우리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어떻게 기도생활을 하고 어떻게 종교생활을 하냐에 따라서 큰 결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또 우리들이 삶의 자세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사실은 성당을 다녀도 크게 의미를 못 찾을 수도 있습니다. 신앙이 있게 되면 오히려 더 가난하게 살려고 한다는 겁니다. 수녀님들 청빈서원 하지 않습니까? 그 세상 사람들은 가지려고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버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 배경에 무엇이 있는가 하면 바로 하느님이 신앙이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역발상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오히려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가난의 삶을 살려고 하고 질병에 대해서도 받아들이려고 하고 실패에서 의미를 찾고 나이 들어가는 것 받아들이고 죽음을 넘어서 천국을 의식하고 설령 감옥에 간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천국을 느끼기도 하고 자유가 없어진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또 다른 자유를 느끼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에 대해서 힘들어하지만 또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 여러분 모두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신앙은 아주 큰 능력이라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나가고 세상을 이길 그런 힘이라는 겁니다. 예전에 6.25 때 남편을 여인 한 이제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에게 딸 하나가 있었는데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 이 딸을 아주 귀하게 키웠습니다. 어쩌면 남편을 먼저 보내고 나서 이 딸 하나만을 보내면서 온갖 잡일을 하면서 시장에서 일을 하면서 이 딸을 키웠습니다. 이 딸이 어머니의 정성 때문인지 너무너무 이렇게 훌륭하게 잘 성장을 했습니다. 결혼도 했고 근사한 배우자도 만났고 집도 장만했고 그리고 아주 그야말로 누구나가 원하는 그런 직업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딸이 어머니가 너무 고맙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나만을 위해서 어머니가 인생을 산 것처럼 느껴져서 어머니에게 어머니 소원이 뭐예요? 라고 여쭤봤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 소원이 뭐예요? 라고 여쭤보니까 어머니가 무엇이라고 했는가 하면 어머니가 교회를 성당을 다니시는 분인데 얘야, 내 바람이 있다면 네가 성당을 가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 딸이 교수님이었는데 어머니가 성당을 가는 게 나의 소원이다라고 했는데 이 딸이 굉장히 이 교회에 대해서 성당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어머니가 평생을 기도를 하고 성당을 다녔는데 아버지도 먼저 세상을 떠나고 어머니도 고생고생만 했고, 이 교수님이 굉장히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것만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과연 하나님이 계시냐, 뭐 이게 천국 있나, 이런 어떤 의식과 사상을 갖고 있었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머니가 어머니한테 소원이 뭐예요? 라고 하긴 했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성당 나가자고 하니까 이게 좀 말은 해놓고 좀 이상하게 어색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좀 우물쭈물 하는데 그 비 오는 날, 날씨 안 좋은 날 어머니 모시고 성당에 오게 되었어요. 성당에 오게 되었는데 어머니는 이제 앞에 앉아서 성당에서 미사를 보는데 그 교수님은 어머니 옆에 앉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머니 옆에 앉지 않았고 이렇게 있다가 미사 끝나기만을 기다리는데, 미사 끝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 뒤에서 미사 끝나니까 뒤에서 이 신자분들이 신부님에 대해서 막 수군거린 거예요. 교수님이 본의 아니게 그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교수님이 더 마음을 굳힌 겁니다. 이런 성당 정말 다니지 말아야 되겠다. 이 신자들이 뒤에서 신부님들을 수군거리기나 하고 이게 도대체 뭐냐 그러면서 어머니가 밖에서 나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신자들이 다 떠나고 혼자 기도하다가 어머니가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를 기다리고 이제 차에 모시고서 집으로 가는데 어머니가 딸에게 물어본 겁니다. 야, 얘야, 너 오늘 성당 처음 나갔는데 느낌이 어떠냐, 느낌이 어떠냐 라고 하니까 어머니한테 딸이 뭐라 그랬냐면, 어머니 다음부터 저한테 교회에 나가자고 성당 나가자고 하지 마세요. 오늘 성당 나갔는데 뒤에서 신자들이 신부님 수군거리기나 하고 정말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머니가 창밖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이 딸에게, 교수에게 한마디를 했는데 이런 말이었습니다. 나는 평생을 성당 다녀도 성당에서 예수님밖에 못 보았는데 너는 한 시간 동안 참 많은 거 봤구나. 사실 이 자리에서 저도 사제로 살면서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어떨 때는 사제로 살면서 야, 내가 정말 사제로 참 잘 살고 있다. 나 참 괜찮은 사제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가 하면 어떤 때는 야, 사제가 이런 생각하면 되는가? 나 정말 사제가 맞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반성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신앙 공동체 안에서 열심히 훌륭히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분명히 마음에 안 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할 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성모님을 바라보게 되면 여러분들의 신앙이 성장되고 성숙됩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10명의 세례받는 우리 학생들 성당 다니면서 누구보다도 예수님 많이 바라보세요. 성모님 많이 바라보시고 그러면 자기 자신도 모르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성모님을 닮아가게 돼요.
그리고 심리학에 보게 되면 데레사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마더 데레사 수녀님 지칭하는 용어인데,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을 바라보기만 해도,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그 사람 옆에 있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효과입니다. 내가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보게 되면 내 자신도 모르게 정화되고 순화되고 성화되고 성장되고 성숙되어 갑니다. 그리고 성당에 나오시게 되면 그 누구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화되어 갑니다. 복음화되어 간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 금덩이하고 흙덩이하고 어느 게 더 세상적으로 가치가 있습니까? 금덩이가 더 가치가 있어요. 흙덩이하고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금덩이는 왜 가치가 있는가 하면 희귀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금덩이가 가치가 있지만은 흙덩이도 다른 차원에서 아주 가치가 있다. 씨앗이 자라기 위해서는 금덩이에서는 자랄 수가 없습니다. 씨앗은. 흙덩어리에서 씨앗이 자라난다는 거죠. 우리에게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이 복음의 씨앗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결국은 우리 이 마음 자세를 잘 가져야 된다는 거죠. 우리 마음 자세를 잘 가다듬고서 우리들이 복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새롭게 시작하는 새해 첫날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